저도 한번 싸워봐.
나무에 지금 말벌하고 장수말벌 같은데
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머리
여기 뭐 진이 있나 본데? 먹을 진이?
아니 근데 그래가지고 그 기사 놔주더라고.
말벌하고 나비, 개미.
시골에서 여름방학에 잠자다가 거기 호박벌
나비도 있고.
네.
파리인 줄 알고 때렸는데 호박벌이 이렇게 보여. 엄청 큰 호박벌. 그냥 강변에 그냥 누가 파리라고 때렸지.
말벌 집이 있나 여기? 겁나는데. 말벌은
아니 파리, 아니 쇠파리인가 이만한 거 있잖아.
장수말벌이 맞는가?
쇠파리도.
그 이제 그 소 숟가락 먹는 거.
네. 네.
쇠파리하고 쇠파리.
길이는 한 3cm 정도.
원래 옛날에도 많았는데
엄청 커요.
요새는 계속 별로 안 보는 것 같아.
아, 그래서 그 소나 뭐 요즘 많이 약했다. 못 살지.
집을 짓고 있는 건지 아니면 사냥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.
저러다 이제 소인다. 소열아, 여기서
건강이 좋아. 한 번씩 그러니까.
나 한번 이렇게 손으로 만져줘야지. 곤충사랑. 자, 얘네들이 이제 그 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
지금 회사 동료분들하고 같이 잠깐 산행 왔다가
그러면서 손으로 한번 만져줘.
저희들은 그 힘이 안 빠지잖아.
발견했습니다.
피부를 빠지잖아.
그래?
피부를 안 빠져.
장수 하늘소를 발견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나서 또 장수 말벌을 촬영하게 됐네요.
피부를 한번 쏘였는데 딱 발라버려.
장수 말벌 맞는 것 같아요.
아,
한 3cm 정도 되는데,
걔는 한번 놓고 계속.
와,
아니, 그냥 찔러고 가는 거야, 그냥.
얘네들이 나를 의식을 하고 있을 텐데 공격을 안 하고 있네.
피부를 힘없이
그
건들지 않고, 얘네들은 일단은 유해 곤충으로 지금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
사장님 그거 잡아가지고 우리 술 담궈놓자. 말벌류 되게 비싸.
저 주변에서는 저기 노봉방주 뭐 이런 걸 생각하는데 그 몸에 안 좋다고 합니다.
10년, 2년, 3만 원인가 3만 원.
독이 있어가지고. 가급적이면은 말벌 근처에 안 가시는 게 좋아요.
네,
딱 2분가량만 촬영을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재밌게 상대는 도망가야 돼. 아, 우리까지 해요.
염창산 장수말벌
자기 자신 있으면.
난 뛰면 되겠다.
끝.